HPV는 Human Papilloma Virus를 줄여서 HPV라고 하고 있고요. 한국말로는 인유두종 바이러스, 바이러스 모양이 유두 모양처럼 볼록볼록볼록하다고 해서 그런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인유두종 바이러스는 한 100여 종 알려져 있는데 이게 자궁경부암하고 관련이 있다는 게 알려지면서 이 바이러스를 발견하신 분이 노벨 의학상을 받았고요. 이 또 100여 종 바이러스 중에서 고위험군, 저위험군 그렇게 나뉘는데요. 자궁경부암 발생 위험이 높은 거는 고위험군으로 분류를 하고요. 자궁경부암 발생의 확률이 낮은 거는 저위험군으로 분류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인유두종 바이러스는 자궁경부암하고도 관련이 있을 뿐만 아니라 성기 사마귀하고도 관련이 있고요. 후두암 발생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감염 경로는 밀접한 접촉, 성적인 접촉이 제일 흔하고요. 그 외에도 아주 밀접한 접촉에 의해서 감염이 되고요. 공기 감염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간혹 이 바이러스가 뭔가 이렇게 날리는 상황에서는 공기 감염으로 전염이 될 수 있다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이 바이러스 때문에 성기 사마귀 같은 게 생기면은 뭐 외음부에 뭔가 이렇게 사마귀 같은 게 나서 표가 나겠지만 자궁 경부 쪽에 감염이 된 경우에는 처음에는 아무 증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자궁경부암 자궁경부암 검진이 우리 있는데요. 그거를 통해서 발견이 되지 크게 증상이 없기 때문에 조기 발견, 조기 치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 HPV 바이러스, 인유두종 바이러스는 성관계에 의해서 자궁경부 쪽에 이렇게 감염이 되면 이 바이러스가 자궁경부 세포로 파고 들어갑니다. 바이러스의 특징은 혼자 에너지 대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숙주의 세포 안에 감염이 되어서 숙주의 핵 안으로, 우리 자궁경부의 핵 안으로 자궁경부 바이러스, 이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숙주의 핵 안으로 자기 DNA를 밀어넣게 되고요. 그러면 세포 변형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 바이러스 감염하고 암하고 관련이 있다는 게 알려져 있는데, 이거는 약간 이제 다른 이야기이기는 한데, 간암하고 B형 간염, C형 간염 그런 거하고 연관이 있다는 게 알려져 있고요. B형 간염이 우리나라 뭐 보균율이 막 10% 되고 그럴 때는 간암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감염에 의한. 물론 이제 B형 간염에 감염이 된다 하더라도 전부 다 간암이 되는 거는 아니고, B형 간염에 감염이 됐다가도 저절로 좋아질 수도 있는데, 그 중에 활동성 간염이 되고 활동성 간염 중에 일부는 간경화로 되고요. 간경화 중에 일부는 간암으로 이렇게 진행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감염이 됐다 하더라도 그게 전부 다 경부암이 되는 거는 아닌데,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감염이 됐다가도 저절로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요. 일부는 이형성증, 간암, 이제 경부암 되기 전에 단계를 이형성증이라고 하거든요. 이형성증 단계에서 그게 치료가 안 되고 오랜 시간이 지나면 5년, 10년, 20년 후에 자궁경부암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 자궁경부암 검사를 지금처럼 흔하게 하지 않을 때는 생전 산부인과에 안 가다가 뭐 분비물이 많거나 출혈이 많아서 산부인과에 처음 방문을 하게 되고, 그러고 이제 발견이 되면은 경부암 2기, 3기, 4기 진행이 많이 되어서 발견이 되어서 자궁경부암으로 사망하는 경우도 옛날에는 있었거든요. 그런데 요새는 국가검진에서 2년에 한 번씩 경부암 검진을 하도록 권하고 있고요. 그러면 아주 초기 단계 이형성증, 이형성증도 1단계, 2단계, 3단계 그런 식으로 나누는데, 이형성증 1단계, 2단계 아주 초기에서 발견이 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런 경우에는 수술적인 치료까지 안 가고 간단하게 레이저 치료로 간단하게 치료를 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20년 전, 30년 전보다는 자궁경부암의 비율이 굉장히 낮아졌고요. 조기 발견, 조기 치료하면은 빨리 간단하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궁경부암 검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간염, B형 간염 예방접종을 통해서 간암이 많이 감소한 것처럼 자궁경부암 예방접종을 통해서 자궁경부암뿐만 아니라 경부암 되기 전에 이형성증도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이 알려졌고요. 거기에 따라서 백신이 개발이 되게 되었습니다. 자궁경부암 예방 백신은 2가 4가, 9가 그렇게 지금 나온 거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자궁경부암 백신 2가 백신은 두 가지를 커버하는, 그러니까 16번, 18번 커버를 하는 것이고요. 4가 백신은 네 가지를 커버하는 16번, 18번, 6번, 11번을 커버하는 예방할 수 있는 그런 백신이고요. 몇 년 전에 최근에 나온 자궁경부암 백신 국가 백신은 9가지를 커버하는 건데 숫자가 많을수록 더 많은 바이러스를 커버합니다. 커버한다는 게 그 항체를 만들어내서 그 바이러스에 대해서 예방 효과를 가진다는 것입니다. 경부암은 16번, 18번이 대략 한 70%, 물론 이제 이 커버 안 하는 30%도 있기는 한데요. 2가 백신은 한 70%를 커버를 하고요. 제일 많이 이렇게 경부암을 일으키는 게 16번, 18번 바이러스인데, 2가 백신 서바릭스는 그 16번, 18번에 딱 집중해서 나온 게 서바릭스고요. 그 다음에 가다실은 처음에 나온 거는 4가 백신인데 16번, 18번 뿐만 아니라 성기 사마귀를 일으키는 6번, 11번을 커버를 해서 성기 사마귀도 예방하기에 나온 것이 가다실이고요. 그 다음에 가다실 9은 거기에 더해서 5가지를 더해서 자궁경부암, 그 다음에 자궁경부뿐만 아니라 성기 사마귀를 일으키는 것 외에도 전체 경부암 일으키는 바이러스의 한 90% 정도를 커버할 수 있도록 나온 것이 가다실 9이라서 요즘은 뭐 4가 백신, 2가 백신보다는 가다실 9을 주로 접종하고 있습니다.